네, 안녕하세요. 쪽말이네 농장의 쪽말입니다. 저 좀 전에 지난번하고 똑같은 <laughs> 실수를 했어요. 뭘 했냐? 혼자서 방송을 막 하고 있었어요. 해도 해도 너무 하신다. 진짜 주말인가? 혼자서 제잘거리네? 이러고 봤더니 송출을 하나도 안 켜놨습니다. 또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랑 같이 연결해서 프리즘을 하는데 한 번씩 계속 프리즘이 에러가 나서 껐다가 또 다시 키면서 제가 그거 작동을 안 시켰어요. 안녕하세요. 김소양님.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빠시네요. 네, 여기 농장이에요. 저장고 문을 눈이 조금 오는 것 같아서 저장고 먼저 사과를 먼저 꺼내러 왔는데 <laughs> 날씨가 너무 추웠나 봐. <laughs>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저장고 문이 안 열려요. 그래서 시간 때우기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늘 꼭대기 가선을 올라갔었는데 오늘 이 밑으로 한 바퀴 쏙 돌아보려고 그리고 하고 있다가 아까 방송을 했거든요. 혼자서. 혼자서 했어 진짜. 한 20분? 저기 농장에서 막, 아, 안녕하세요 정은이님 반갑습니다. 아, 유튜브요? 쪽말이네 농장으로 돼 있어. 아, 목포사과로 돼 있어요. 쪽말이네 농장은 있더라고요, 이름이. 그래서 교수님이 해주신 목포사과로 돼 있습니다. 정은이님 반갑습니다. 네, 토요일이라서 전 그래서 혼자서 하다가 뭔 생각했냐면, 와, 요즘에 주말이라 다들 집에 가만히 있어서 안 보시나 보다 이랬다니까. 20분 동안 혼자 열심히 떠들다가 <laughs> 아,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아, 간만에 뵙죠. 겁나게 바쁘셨잖아, 일하시느라고. 근데 여자 가기 좀 힘들겠더라. <laughs> 난 고소공포증 있거든요. 사다리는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사다리는 먹고 살라고 하는데, 얘는 안 돼. <laughs> 그래서 <laughs> 일반 저기 높은 곳은 못 가요. 머리 두통이 오더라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김소양님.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농장에 왔어요. 농장에 와서 <laughs> 웃기죠? <laughs> 나 진짜 웃겼다니까요. 아까 혼자 제잘되는 게. 정말 <laughs> 20분 동안 뭐지 뭐지 하면서 혼자 하는 거 알죠? 그랬다니까요, 아까. <laughs> 그래서 저장 문 안 열리고 해서 오늘 이렇게 밑에 가서 늘 꼭대기 가다가 오늘 꼭대기까지 가기가 귀찮아서 밑으로 왔습니다. 밑에 가서는 제가 잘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여기도 고목하고 성목이 있어요. 고목하고 성목이고, 제가 지금 밑에 가서 도는 쪽은 부사밭이에요. 부사밭. <laughs> 진짜요? 아, 진짜? 빛이 난다, 이 좋으더군요. <laughs> 아, 진짜? 아, 안녕하세요. 이근신님 반갑습니다. 아, 시원시원하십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쪽말입니다. 요즘에 제가 이게 live commerce를 많이 해가 <laughs> 성격, 아, 내 성격 아시는구나. 어떻게 알지? <laughs> Commerce 하면서, 제가 지난번 얘기했었죠. 그립이라고 거의 live commerce 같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잠시만요. 아, 갑자기 <laughs> 웃음이, 그 소리 겁나 많이 들어요, 요속에. 안녕하세요, 냉혈님. 안녕하세요. 선복관님, 스님 안녕하세요. <laughs> 당근, 내가 뭐 올려놨거든. <laughs> 요즘에 그 뭐지? 그 저거 뭐, 아, 우리 하나 내가 또 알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 작년에 저한테, 아, 눈 올려고 그래요. 올려고 그래서, 사과 꺼내러 먼저 가서. <laughs> 진짜요? <laughs> 아, 눈 올려고 해서 사과 꺼내러 왔어요. 저쪽은 눈 오는 것 같아요. 소백산 저 딱 턱에 걸린 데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끝에. 저쪽은 눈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두산동 가선에 제일 좋아하는 꼭대기 경치도 좋아하지만 요 나무 좋아해요. 해줘요. 요거 <laughs> 어때요? 멋지죠? 이렇게. 근데 저 밑에 바로 밑에 사과에는 피해가 옵니다. 그래서 이쪽 가지 한쪽을 애기 아빠 칠 거라 그러더라고요. 저희 보호자님께서 칠 거라 그러는데 요 이렇게 큰 사과나무, 이 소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아, 사과 품종이요? 지금은 다 부사, 후지하고 저희는 미얀마 이렇게 두 종류 있어요. 거의 부사, 둘 다 부사과예요. 예. 근데 못 갖고 내려가. 팔라 해도 못 팔아. <laughs> 내려가는 길이 위험하거든요, 여기. 예. 근데 그래서 저희 다 집 지으려고요. <laughs> 나중에. <laughs> 저거를 저기 사과 나무에는 좀 피해거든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사과 나무에서는 너무 피해라서, 가지 한쪽을 이렇게 자른다 하더라고요. 이게 살짝 살짝 건드려야 되겠대요. 그래서 저 나무 되게 밑에 그늘이 장난 아니에요. 너무 좋아. 그래서 저 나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밑에 그늘도 너무 좋고 해서.
아, 봉화요? 아, 그럼요. 이근신이 주문 가능해요. 예, 봉화도 이제 늘 슬렁슬렁 올 것 같은데요. 예. 아, 봉화로? 따라오시지. 따라오셔갖고 얘 풍계에서 나랑 놀면 되지. <laughs> <laughs> 따라오시지. 봉화 괜찮은데 경치. 네, 후지 부사 주문 가능하죠. 주문할 수 있죠. 주문은 늘 가능합니다. <laughs> 슬렁슬렁. <laughs> 예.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이건 고목이에요. 저희가 40년 이상 된 고목도 있고, 요렇게 보시면 요런 애들 있죠. 성목. 얘네들은 미얀마예요. 얘가 미얀마. 예전에 이렇게 키웠던 얘네들은 고목. <laughs> 내가 볼매요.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laughs> 아, 그 소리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들었어요. <laughs> 혼자 얘기할래. 은근히 그 시기 흔해. <laughs> 예. 예, 그러시면 돼요. 심심할 때, 그리고 심심할 때 가깝잖아요. 칠곡에서. 여기 와서 고기 구워 먹고 가도 돼요. <laughs> 벌매 맞다니까. <laughs> 아, 네네네네. 그러세요. 반반씩. 아, 반반씩? 아, 근데 반반씩은 안 돼요. <laughs> 왜냐면 저희가 섞었어요. 다 섞여 있어. 부사하고, 예, 미얀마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무가 거의 같이 나와서 저희는 같이 나가요. 그래서, 킬로그램 그 가격을 늘 알려드리죠. 내가. 친절하게. 아주. <laughs> 부사나 미얀마는 큰 맛 차이는 없는데, 부사는 저는, 근데 저하고 저희 그 보호자하고 약간 입맛이 틀린 게요. 저는 부사에서는 새콤한 맛을 별로 못 찾거든요. 근데 우리 보호자님은 부사가 더 새콤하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는 사람 입맛이 다 틀린가 봐요. 이 가정 안에서 두 사람도 그러고 있는데, 밖에서 더 할 거 아니라. <laughs> 그럴 것 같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사 저장력은 확실히 부사가 더 나아요. 확실히. 이 후지가 확실히 나아요. 제가 농사 <laughs> 판매랑 같이 해본 경험담입니다. 그거는 확실해요. 그리고 이제 미얀마 같은 경우는 제가 아마 명절 때 거좀 착색이 확실히 미얀마가 저희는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명절용품으로 계속 나가는데, 확실히 이 두 가지를 보면, 두 분, 비슷해서 어떤 분은 뭐 둘 다 새콤달콤하다 하고, 그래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농장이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분류를 못 시켜요.
그래서 명절에 판매할 이 미얀마는 따로, 그것만 따로 처음에 넣을 때 분리를 시켜놨어요. 아, 네. 사과, 예, 집에서 사과가 비싸요. <laughs> 홍과가 다 나갔어요. 원래 제가 그 그립이라고 거기하고 아이디어스 요즘에 풍기댁들이 많이 얘기하죠. 영주댁들이. 네, 거기에 같이 라이브 판매를 같이 하거든요. 네, 거기 라이브 판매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젊은 세대들도 많이 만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과 판매율이 확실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판매를 조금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근식님 거기서 사과를 뭐를 보시면 되냐면 크기를 보셔요. 크기. 단가가 거기가 조금 더 있어요. 일단 저희 같은 경우 수수료라는 게 있기 때문에 <laughs> 거기서 보시고 저한테 어떤 사이즈가 좋을지를 얘기해줘도 괜찮아요. 거의 쪽마리네 농장 치면 나오거든요. 거기서 보시고 크기를 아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과 사이즈가 저희가 선별을 하잖아요. 그럼 크기별로 다 사이즈가 싹싹 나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제가 또 뭐 보여드릴게요. 갑자기 보였어. 저희 과수원이 이렇게 계단식이에요. 보이시죠? 예, 계단식인데 해마다 이걸 보거든요. 해마다 이래, 해마다. 누가 잡아먹은 걸까요? 요거 꽁털이죠. 요거 꽁털이잖아요. 꽁털. 예. 궁금해 죽겠어. <laughs> 이렇게. 우리 과기는 양이들일까요? 매년 이렇게 농장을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면 저렇게 꽁털들이 많아요. 아, 큰 사이즈? 아, 예, 예. 꽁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희한해요. 우리 과수원에 그 고냉이들이 있거든요. 제가 키우진 않는데, 그냥 왜 있으면 왜 이제 밥 때 되면 오고 막 가까이는 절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을 여하튼 다 모이면 11~2마리 돼요. <laughs> 11~2마리가 되는데, <laughs> 쟤네들이 저럴까요? <laughs> 아, 매년 저렇게 돼 있어. 매년 꽁털이 있어요. <laughs> 매년. <laughs> 여기는 뭐가 많냐면 저게 많아요. 이 과수원에는 달랭이. 달랭이 억시로 많습니다. 아, 정은이님, 네, 나중에 달랭이 캐러 오세요. <laughs> 여기 뭐지? 냉이, 달랭이.
날아가는 꽁을 내가? <laughs> 내가요? <laughs> 그제 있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어요. 아유, 그제 있으면 저 산에 가고 내가 진짜 멧돼지라도 다 잡아불지. 아우. <laughs> 내가 그제 있으면 멧돼지 잡는다니까요. 아, 멧돼지가 얼마 많은데요. <laughs> 여기에는, 네, 황토예요. 여기가 이 과수원이 확실히 사과가 좀 더 단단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황토 진흙이 한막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스님 꿈이요. <laughs> 내가 잡을 것 같다고? <laughs> 뭐지 이거? <laughs> 스님, 전 나중에 꿈이요. 요 황토 이용해서 저기다가 아까 그 나무 있는데, 소나무 있는 데다가 예쁜 집 짓고 사는 게 제 꿈입니다. <laughs> 나 이제 그거 배워야 되겠다. 요거 뭐죠? 고무줄하고 탁 튕겨서 왜 새 잡는 거 있잖아. <laughs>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라이브를 시간이 은근 이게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그 그립이란데 거기에서 라이브를 하루에 막 1방 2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페이스북은 예전만큼은 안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새청 맞아요. 새청, 새청. 예, 그거 하나 사야 되겠어요. 그거 만들죠? 시골에서 만들어질 거야. 나무가 쎄 발렸으니까. 엄청 많잖아, 나무. <laughs> 네, 여기에 뭐 진짜 봄 되면요, 봄 되기 전에 달랭이가 나오잖아요. 그때 되면 여기 바닥이 완전 달랭이 향이에요. 달랭이 향. 그래서 이 바닥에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이 길이 SS기 길이거든요. 근데 요 옆으로 살짝 <laughs> 쇠 발렸어. <laughs> 아, 이거 사투리지? <laughs> 내가 쓰면서도 표준어인 줄 안다니까. <laughs> 아, 네, 네, 네. 제가 네, 문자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근신님. 네, 요렇게 돼 있는데 어르신들이 여기 달랭이나 냉이를 캐러 와요. 이 과수원으로 산에 있으니까. 이렇게 요즘에는 이 시골에도 차로, 네, <laughs> 제 꿈이에요. <laughs> 나중에 애들 이제 지금은 풍기 시내에 있거든요, 제가. 근데 나중에 이제 좀 이제 애들 학교 다 보내면 다 보내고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출타할 일이 많이 없을 때, 그럴 때는 황토 진흙 해놨다가, 제가 딸만 셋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애 낳고 오면 몸 지질 수 있게 <laughs> 엄마한테 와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놓는 게 제 꿈입니다. <laughs> 아가 많다 보니까 그렇다니까요. 딸만 있으니까 더 그래. 그런 생각을 한다니까요. 여기에 이렇게. 근데 그 요즘에 차로 와서요, 이렇게 그 달랭이나 이런 걸 캐 가시거든요. 어떤 아저씨가 차로 와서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 캐시는데 아줌마들이 일을 하다 보면 저희는 이 S쓰기 길을 건드리면 안 돼요. 안 그러면 작업이 되게 힘들어져요. 또 포크레인 빌려서 또 와가지고 또 다 다듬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황토 진흙이다 보니까. 근데 저걸 건드려요, 길을. 그래서 제발 캐시면 길은 좀 제대로 좀 보듬어 놓고 가시라고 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냉이하고 민들레하고 그 저기 냉이, 그 아까 뭐지, 달랭이 캐러 많이 오셔요, 어르신들이. 근데 이 동네 어르신들이 오는 거 아니고 다른 동네에서 <laughs> 다들 아시나 봐. 여기가 달랭이 밭인 거. <laughs> 소문에 소문이 타고 들어가나 봐요. 요렇게. 그래서 저는 이 계단식을 그대로 놔둔 이유 중에 하나가, 집을 이렇게 나중에 집 짓고 이렇게 살 때 보면 나중에 이렇게 보면 왜 계단식이 아니고 평으로 돼 있으면 너무 판판한 데 돼 있으면 앞집이 뒷집 가리고 왜 이런 식이잖아요. 저는 그게 별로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앞에서 해보면 다 보이고 <laughs> 가리고, 그리고 또 그 생활이 너무 같이 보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계단식으로 이렇게 나중에 <laughs> 집을 나중에 여기에 집을 짓는 게 제 꿈이랍니다. 이루어질 거예요. <laughs> 요거예요, 요거. 제가 집 짓고 싶은 장소가 여기입니다. 일단은 딱 집이 안착돼 있을 때 풍기가 다 보여요. 풍기가 다 보이고, 일단 이 나무를 열심히 키워져 있는데 판매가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끌어안고 가야 돼. 왜냐면 요거예요, 요거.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요거, 요 나무예요. 요렇게. 요 나무입니다. 요렇게. 이 나무가 여기가 길이 들어오는 길이 아시다시피 넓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나무를 평생 제가 끌고 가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생각해낸 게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제일 정상도 경치가 너무 멋지잖아요. 정상도 진짜 경치가 멋지거든요. 저 꼭대기 보이죠? 저기서 봤을 때 풍기 경치가 전체적으로 보이는 게 너무 좋은데 여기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 앞에 나무는 이제 원래 칠 거예요. 밤을, 이게 밤나무인데 별로 안 좋아. 밤을 수확 못해. 그래서 요렇게 이 나무도 치면 훤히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풍기가 보여서 이 경치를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 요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뚫려 있어요. 여기가 이 나무들 이거 아마 원래 다 자른다 하거든요. 얘하고 얘하고는. 근데 저 나무하고 저 나무는 안 자르고 <laughs> 얘들은 자르기로 했어요. 다 얘들은 살짝 농장에는 큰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이런 나무들이. 여기도 이렇게 한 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굳이 뭐 저걸 안 해도 되겠죠. 조경이라 그러나? 조경 같은 거 안 해도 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터 잡는 게 저의 꿈입니다. <laughs> 지금은 저장고 문이 열리나 한번 또 가볼까요? 제가 왔는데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안 같았거든요. 다른 데에 비해서. 그래서 괜찮겠다. <laughs> 아이고, 최 사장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정은이님. <laughs> 아우, 최 사장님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최 사장님. 네, 우리 써니는 잘 있죠? 저쪽 눈 오는 거 같죠? 아, 야, 최 사장님, 봉화 눈 와요? 네, 봉화에 눈 오면 알려주세요. 네, 저기. 저기는 눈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조금씩 날렸었는데 난리다 안 난리다. 아, 눈 와요? 정은이님 눈 온다고 합니다. <laughs> 봉화 눈 온대요. 아이고, <laughs> 어떡한데요? 눈 오는데. 작업 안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저 소나무 밑에서 쉼터 하고 있어요. 여름에. 따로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겁나 시원해요. 그래서 저기서 쉼터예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이거 홍로. 제일 내가 봤을 때는 저거에 제일 예민한가 봐요. 얘들이 온도 변화에 제일 예민한 것 같아. 가을에 되게 따뜻했잖아요. 사과 딸 때. 그때 꽃이 피더라고 얘들이. 그러더니 사과가 이렇게 열렸어요. 그러더니 예, 겨울 추우니까 얼었어요. 특히 홍로가 요렇게 많이 돼요. 원래 유난히 이게 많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새해 필 꽃들인데 이미 펴버린 거예요. 그럼 얘네들은 꽃이 또 안 나오겠죠? 아, 안동에? 안동에서 일합니까? <laughs> 아, 내일부터 현장에서 일하시는구나. 오늘 안동에 계시나 봐요, 최 사장님은. 와. 그래서 홍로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저런 현상이 빨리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 보이죠? 저희가 전지하기 전에 요렇게 나무 가지 필요 없는 애들이 전기톱으로 먼저 절단을 먼저 다 해요. 요렇게. 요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절단을 싹 해놓잖아요. 그럼 그 다음 가위만 들어가면 되고, 웬만한 데 톱도 조금만 들어가도 되니까 전지하기 전에 일단 얘네들 먼저 이렇게 필요 없는 가지들 있죠. 큰 가지들 전기톱으로 막 윙윙 이렇게 하고 이래요. 전지하기 전에. 그건 남자분이 합니다. 천만다행으로 저한테 전기톱까지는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 천만다행입니다. <laughs> 저희 보호자님이 다들 혹시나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일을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요. 과수원 일을. 그래서 굳이 여자들이 안 해도 되는 전지와 도장지 내리는 것까지도 너무 상세하게 가르쳐 주다 보니까 또 제 성격을 알아서 아무래도 내 성격을 알아갖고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작업을 같이 하거든요. 한데 천만다행으로, 네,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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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톱이죠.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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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남자분들 일하다 보면 어느 순간 와이프한테 이제 저장고문 일단 열리나 볼게요. 아우, 이제 열렸어요. 오, 네, 정말 저장고 문 열렸습니다. 그래서 남자분들 은근히 일하다 보면 한 개 한 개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러다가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가지고 저희는 도장지와 전지까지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갖고 정지, 저장지까지 같이 하는데 저건 같이 안 해요. 저게 선별기계 <laughs> 금고지요. 지금은. 보여드릴게요. 사과 많이 나갔지요. <laughs> 네, 사과가 제가 이렇게 판매했던 사과들 양이 제법 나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기존에 요 딱 나무 판때기 앞에까지 사과가 15단이 꽉 차 있었거든요. 저 높이로. 저 높이로 이 앞쪽부터 꽉 차 있었어요. 근데 요 사과들이 요만큼 많이 나갔죠. 그리고 단수가 낮춰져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중간 담아드리고 이쪽이 저의 VIP입니다. <laughs> 예, 특담아들. 확실히 사과 담아가 굵어요. 얘네들은 완전 특담아. 특담아예요. 그래서 이렇게 선별을 하면 저는 이렇게 표를 붙여놔요. 4다이, 3다이, 요거는 15kg 기준에 30개에서 39개. 이건 40개에서 49개. 이 두 종류라, 예, 원래는 얘도 만만치 않게 나가더라고요. 예. 5다이, 50개에서 59개 사이. 얘네들이 왜냐면 사과금이 너무 세고 집에서 드시는 거 찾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게 집에서 드실 거. 그런 분들이 저걸 많이 선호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특담화예요. 저의 특담화입니다. 이렇게 밑에서 딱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 얼굴 반 이상 갈리죠? 요 정도 크기. 그러니까 거의 배 정도 크기? 요런 사과들을 하고, 이제 제가용, 얘가 제가용하고 이 제가용 요 사이즈들하고 좀 많이 나가요. 특히 명절 때는 얘들이 좀 빛을 봅니다. 그래서 선별 이렇게 해놔서 이렇게 맞춰놨는데, 지금 여 뒤에 얘네들이죠. 여 뒤로 이제 있는 애들, 얘들은 아직 선별이 안 됐어요. 딱 저 줄까지. 저 줄까지 선별이 안 됐고, 얘들은 이제 제가 맛있는 사과만 이제 골라놓은 애들이에요. 얘네들하고 똑같이. 그래서 요렇게 맹 15단이 쳐 있고요. 15단이 쳐 있고, 이 앞줄에 요만큼이, 예, 많이 빠진 상태예요. 원래 제가 있자 잠깐만. 원래 제가 그립하고 아이디어스 그리고 예, 페이스북하고 이렇게 세 군데 이렇게 라이브 방송 작년 2월 달에 배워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관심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사과를 판매된 컨테이너들이 요렇게 이제 사과 저희가 사과에 딱 맞춰졌었거든요. 저 있는 저 컨테이너도 저거 다 하고 저 위에 저게 이제 다 팔린 사과들입니다. 제 꿈이 처음에 제가 요 저장고 넣으면서 원래 저의 계획은 이 사과 저장고 안에 있는 사과를 다 판매하는 게 저의 계획입니다. <laughs> 이랬는데 약간 가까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 또 더 행복한 한 해입니다. <laughs> 작년에 제가 이렇게 배워가지고 스타트 할 때는 정말 방송하면서 어떻게 이제 교수님이 1시간씩 해라, 반복해서 해라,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페이스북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반복해서 계속 얘기하기도 힘들고 1시간 넘게 하라는데 사실 1시간 넘는 게 보통 여사일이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쇼핑몰도 같이 이렇게 하게 됐잖아요. 근데 그 김현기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다 맞더라고요. 반복 얘기하고 1시간 이상 하다 보니까 1시간 이상 무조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보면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 요렇게 그 교수님 말, 근데 이 렌즈 보기가 잘 안 돼. 렌즈 보기가. 렌즈 보기 이거 연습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렌즈 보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렌즈 보기 마지막 교수님 늘 가르쳐줬던 게 렌즈 보기인데 얘만 좀 어떻게 해보면 이제 좀 더 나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희용님, 그립에서 쪽말이 낸 농장, 네, 팔로우 하세요. <laughs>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농장 요즘에 라이브를 이렇게 두 가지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하긴 하는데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실은 눈이 <laughs> 올까봐 약간 불안해요. 눈이 오면 저희 산길이 운전이 안 돼요. 위험해. 내가 어제 아랫게 여기 이 부위 다른 데 다 괜찮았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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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여기 그늘이 지니까 땅이 얼었는 거예요. 근데 그 사과를 갑자기 그 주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사이즈가 또 가서 매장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거를 끌고 저 앞으로 차가 저 밑에 있었거든요. 가다 또 넘어졌잖아요. 그래갖고 무릎하고 여기저기 멍이 들었어요. 근데 더 기가 찬 거는 사과는 안전하다는 거. <laughs> 사과를 부여잡고 넘어지면서 제 무릎과 네, 팍 여기하고는 푹 다쳤는데 사과는 안전하게 지켰다는 게 참 일어나서 보니까 약간 처음에는 아 다행이다 이랬는데 나중에 생각하니까 어이가 없대요. 내가 나를 생각하니까 그래가지고 은근히 속상하긴 했어요. <laughs> 제 몸보다 사과를 더 보호하고 있구나라는 게 조금 속상했습니다. <laughs> 은근히 그런 거 있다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고 문도 열렸고, 저는 이제부터 또 사과 저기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명절 사과 좀 들고 차에 싣고 또 열심히 가서 택배 작업을 할 건데, 이따가 택배 작업하면서 보고 제가 괜찮을 때, 오늘 택배가 나가진 않는데 미리 싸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 남으면 또 라이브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주말이니까 행복하게 보내주시고, 네, 맨날 미소 짓게. 네, 최희용님 안동에서 수고하십시오. 예, 오면서 만난 것도 사다 주시면 감사하고. <laughs> 네, 수고 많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쫑마리 농장의 쫑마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